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빵 셔틀 계피입니다. 오늘 만들 빵은 따끈따끈 베이커리에 나오는 먹으면 천국으로 보내주는 빵 태빵 사십사 호입니다.
와, 캐피님 정말 기대돼요.
그렇지, 나도 그렇단다. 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천국으로 보내주는 건지 알아보겠습니다. 가시죠. 반죽기에 티 육십오 밀가루, 호밀가루, 물, 몰트 시럽을 넣고 믹싱해줍니다. 모든 재료가 잘 섞여서 덩어리가 형성되었다면 이대로 십오 분 정도 가만히 둡니다. 이 과정을 autolyse라고 부르는데 autolyse 거치기 전과 후에 반죽 늘어나는 느낌이 다르죠. 이렇게 하면 반죽 속 밀가루가 물을 충분히 잘 흡수하게 되고 글루텐 조직이 느슨해져서 반죽이 더 부드러워집니다. autolyse가 끝났으면 이스트를 넣은 뒤 살짝 믹싱해주고 소금을 투입한 뒤 다시 믹싱해줍니다. 반죽에 글루텐이 충분히 형성되었다면 믹싱볼로 옮겨 담고 따뜻한 곳에서 두 배 이상 부풀 때까지 일 차 발효시켜줍니다.
한 시간 후,
일 차 발효가 끝난 반죽을 가져와서 직원을 조져줍니다. 반죽이 쑥 잘 들어가고 구멍 모양의 변화가 없으면 발효가 잘 된 겁니다. 이제 반죽을 일정한 크기로 분할해준 뒤 둥글려서 모양을 정돈해줍니다. 이대로 십오 분 정도 휴지시켜줍니다. 휴지가 끝난 반죽을 밀대로 납작하게 밀어줍니다. 밀린 반죽은 뒤집은 다음 끝에서부터 조심스럽게 말아줍니다. 이음매 부분을 꼼꼼히 봉합해준 뒤 따뜻한 곳에서 두 배 이상 부풀 때까지 최종 발효시켜줍니다.
한 시간 후.
최종 발효가 끝나 충분히 부풀어 오른 반죽의 모습입니다. 반죽에 칼집을 넣어줍니다. 뜨겁게 달궈진 뚝배기로 옮겨줍니다. 이제 이대로 구워줍니다. 참고로 빵을 굽는데 사용한 뚝배기는 페탈라이트라는 광물로 만들어진 뚝배기로 오븐에서 구울 때 원적외선이 방출되어 빵을 더욱 맛있게 만들어준다고 하네요. 이건 뭐 광고 그런 거 아니고 진짜 만화에서 그렇게 나옵니다. 저도 어렵게 구한 거임. 만화에서처럼 페탈라이트 석판 어떻게든 만들어 보겠다고 페탈라이트 가루 사와서 도자공예하고 개 난장판을 피웠었는데요. 제가 뭐 전문 도자공예가도 아니고 성공할 리가 없었겠죠. 개박살 났습니다. 그렇게 포기하려던 찰나에 우연히 페탈라이트로 만들어진 뚝배기를 발견한 거죠. 그게 이겁니다. 다 구워진 빵은 식힘망에 올려서 충분히 식혀줍니다. 오늘의 요리 태빵 사십사 호 페탈라이트 빵 완성. 이계피 채널의 유구한 전통 잘 구워진 빵 탄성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합격! 먹으면 죽는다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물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그냥 오븐 트레이에 직접 올려서 구운 거랑 맛 차이가 전혀 없습니다. 페탈라이트가 뭐가 좋은 건지 사실 잘 모르겠음. 그냥 둘 다 맛있는 빵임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 영상 빨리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개바.